여러분 안녕하세요. 명티비 저 수블리입니다. 오늘은 인터넷 없이 생활하기 미션 실패로 가오나시 분장을 하게 되었습니다. 하, 하루 종일 잘 생활할 수 있을까요? 좀 걱정이 되지만 한번 열심히 분장을 해볼게요. 먼저 베이스를 발라줄 건데요. 집에서 제일 밝은 호수로 갖고 왔어요. 브러쉬로 펴발라 볼게요. 이 베이스가 되게 커버력이 좋아서 오늘 분장이 딱 좋을 것 같아요. 눈썹도 지워줄게요. 점점 눈, 코, 입이 소멸되고 있어요. 그쵸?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블랙 라이너로 가오나시 눈 밑 가이드라인을 그려줄게요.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다 그린 후에 블랙 섀도우로 채워줄게요. 여러분 제 눈썹 안 보이죠? 어디 있게요? 그리고 입술 밑에 그림자를 그려줄게요. 사실은 가오나시 분장 되게 귀엽게 그리려고 했는데 귀여운 거 맞죠? 서서히 완성이 되어가고 있는데요. 막막하네요. 그리고 입술은 어, 좀 어두운 계열로 립스틱을 바른 다음에 섀도우로다가 좀 스머징 할게요. 이렇게 입술 라인을 잡아줄게요. 여러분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저 어떻게 생활하죠? 하루 종일 잘 살아갈 수 있겠죠? 한번 회사에서 하루 종일 가오나시 분장한 상태로 해볼게요.
잠시만요. 저 이러고 집에 가요? 헉, 어떡해. 저 창피해서 어떻게 가요? 지우고 가면 안 될까요? 저 오늘 빛의 속도로 갈 거예요. 찾지 마세요.